안녕하세요. 토끼소녀입니다. 오늘 샌드위치
제 띠론입니다.
오늘은 샌드위치를 한번 만들어서 먹어볼 건데요.
재료는 크림입니다. 크리미입니다.
크림이랑
크리미. 생크림이.
치즈, 딸기잼, 케찹, 햄, 사과, 양상추입니다.
<laughs>
그리고 크림이요.
나는 피가 들어가는 줄.
이쪽으로 했어.
생크림, 크리미. 냠냠.
자, 그러면 일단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2장.
크리미 나도 패티 2장.
특별한
특별한 소스는 케찹으로 하자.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2장.
특별한 소스. 아니, 요게 특별한 소스하자.
아니, 크림이지, 재원아.
어, 맞네?
참깨
아니,
나는 딸기 네.
으아.
아니,
특별한 소스.
너는 해.
크리미.
너는 고양이를 특별한 소스, 특별한 소스, 양상추,
크리미를 발라. 크리미. 특별한 크리미. 특별한 크리미.
치즈. 소스를 안 돼.
쇠고기 패티 2장.
치즈, 치즈, 피클,
특별한 소스. 특별한
치즈, 피클,
소스, 양상추, 양상추,
양파까지. 거기에다가
양상추, 치즈.
약, 치즈, 피클, 양파. 양파, 아, 양파 넣지 말자.
아, 치즈 망했다.
양파.
아, 치즈 망했다. 망한 치즈.
<laughs> 멸망한.
그래도 크리미만 살아.
딸기잼까지. <laughs> 소스만 넣으래. 엄청 많아. 소스만.
치즈 피클은?
피클은 빼. 피클은 사과.
피클.
양파는 딸기잼임. 네. 까지 따라 따라따.
근데 양파 요걸로 해도 되잖아. 근데 양파 요걸로 해도 되는 건데?
롤러비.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여기에다 발라가지고 양파처럼 보이게 하는 거야.
왜 이럴까요? 왜 이럴까요?
살짝 퍽퍽하다. 자,
야, 손 발사. 양파까지. 난 진짜처럼 했어. 치즈 피클 양파까.
너무 안이 너무 없어서 작게는
아, 껍질, 아. 아, 껍질 죠. 따다다다다다다다. 껍질 부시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뿌뿌.
거의 오히려 좋아.
퐁퐁퐁퐁퐁퐁. 껍질 좋아?
나는 뭐든지 좋아. 버섯 빼고, 버섯 시금치 빼고요.
버섯은 끔찍해.
버섯은 지옥이야. To hell.
치즈 피클 양파까지 야야야야 야야야채 치즈 피클까지 라 치즈 양파까지.
한명 약해 있어서 살짝 그랬던
냠냠냠냠냠냠.
양상추 그런 것들이 너무 뒤에 있어서 살짝 밀었습니다. 순종의 맛. 잠시만, 여기에 케첩이 없는데?
크리미가 맛있다.
아, 여기에 케첩이 없다. 어떡하냐. 아, 왜 이렇게 케첩이 없어?
크리미.
우리 집 왜 이렇게 케첩이 없어요? 네, 괜찮아요.
죽은 크리미.
죄송합니다.
크림이다. 냠냠냠냠냠냠.
아무튼.
크리미를 먹었다. 아연이가 크리미를 잡아먹었지. 냠냠냠.
맛있네요. 땅땅.
크리미. 크리미.
여기서 안 나온 재료는 이거 빼고는 없어요.
크림이다.
그래서 전 골고루 먹습니다.
크리미.
크림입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사람도 목숨 대단히 높아서.
크림. 냠냠냠. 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야, 뜨거운 거, 오리지널. 지금 촬영하는 사람은 딱 싫어하는 게 뜨거운 거예요. 그래서 나는 겁나게 싫어.
끝입니다.
응?
싫어하는 건 끝입니다.
잔인해.
크림이 맛있다. OX.
크림 별, 그냥 극단인데. 엄청 좋아하지도 않아요, 전 크림을.
냠냠냠냠냠. 크리미를 아니고 크리미와
응? 뭐지?
크림이
고양이?
아니고요. 응. 고양이 산책에서 나오는 고양이.
한 벌써 딱 왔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저씨, 먹고 있잖아요. 아저씨입니다.
방수 크림.
짱짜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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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냐? 짱짜봉,
쌍따봉.
짱, 응?
쌍따봉.
아,
쌍따봉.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쌍따봉. 쌍따봉.
살려주세요.
쌍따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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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따봉.
불쌍하지 않나? 얘 성격은 어떤지 좀 말해주. 아! 자연이 걷기에.
이거 띠 아니고? 안 먹어.
응?
배불러.
응?
배불러. 배불러.
아, 왜 이렇게 운동으로 만들어 먹었어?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
예!
안 뜨거.
저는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왜냐면 제가 먹기 싫어요. 저는 요리의 손길이 있습니다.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여기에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아, 요리 소스가 별로 없네요. 소스를 부어보겠습니다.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예, 소스 넣어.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소스에 불 질러. <laughs> 소스에 불 질러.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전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